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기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의 사연을 가지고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 우리 원장님은 맨날 춥대요. 그래서 에어컨 온도를 올려달라고 그래요. 아니면 손님이 없으면 에어컨을 끄라고 그래요. 아침부터 춥다고 그래요. 근데 원장님은 앉아 계시기만 하고 핸드폰만 보고 계시거든요. 저희는 움직이니까 너무 덥고요. 특히 손님도 더워요. 그런데 자꾸 끄라고 그래요. 미치겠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는지요? 어, 몇 년 전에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습니다만 그 책 제목이 구십 년생이 몰려온다 였습니다. 이것은 육십이 된, 즉 육십 년생의 회사의 중경 간부 이사와 구십 년생의 신입사원에 부딪히는 겁니다. 이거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고 문화의 문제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같은 공간에서 살았지만 시대의 차이 때문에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부딪힌다라는 그런 내용의 책으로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 질문에서도 그렇지만 원장님은 춥대요 라고 해서 자기하고 상이한 그런 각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그분들은 에어컨이 없는 상황에서도 일을 했고 없는 곳에서도 살았어요. 그러면서도 에어컨이 나중에 후반 분야에 들어와서 있었습니다만은 자식을 키우고 또 가정을 꾸려나가면서도 부모님을 부양해야 되는 자금을 모아야 됐기 때문에 참 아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 것이 습관화가 돼서 지금도 아끼는 습관이 일부 남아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전혀 이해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나 그런 것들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Z세대라고 하는 이 지금의 세대들은 에어컨 속에서 성장하고 에어컨 속에서 살았으며 특히 학교 교실에까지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세대들입니다. 이들은 그런 불편한 상황에서 이길 수가 없고 사-, 생존한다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구십 년생들 아니면 지금 얘기한 Z세대, 이천 년생들의 이런, 어, 세대들과 기존 세대가 부딪히는 건 당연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이 서로의 세대를 이해하고 이것을 조율해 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매장의 고객은 어떤 세대인가요? 라는 거죠. 아니면 그 세대들이 믹스돼 있을, 즉 섞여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한테 지향해야 될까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원장님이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원장님, 어 근데 고객님들이 들어오면 덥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조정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조정하고 설득하고, 어, 서로가 뭐라고 할까요? 조화를 이루는 이 과정, 이런 대화들이 꼭 필요합니다. 또 원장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우리 세대하고 지금 세대하고는 다릅니다. 우리 아들이 구십이 년생입니다. 큰아들이. 어, 집에 가면 추워서 못 있어요. 그냥 에어컨 좀 끄자 그러면 아빠가 옷 입어 그런다고요. 음, 어, 알았다. 그냥 옷 입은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왜 에어컨을 그렇게 세게 트니? 그랬더니 아토피가 있어서 가려워서 이게 뜨거우면 따뜻하면 견딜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저희 세대는 몰랐지만 이 도시에서 사는, 즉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 아토피가 젊은 애들은 또 있는 거예요. 또 거기에다가 젊으니까 혈기왕성하고 이것이 겹치다 보니까 얘들은 열을 피하, 피할 수가 없구나. 어, 제가 지금도 커피숍 가면 아이러니였잖아요. 그죠? 음, 겨울에도 어, 차가운 아메리카노를 먹는 게 젊은 세대란 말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직도 따뜻한 거 일 년에 한 네다섯 잔만 아이스 먹고 거의 따뜻한 걸 먹는 상황입니다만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이 젊은 세대에 특히 젊은 고객층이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여러분이 충분히 감안하셔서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을 우리가 절약하더라도 이 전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객 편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 그러나 또 하나는 에어컨을 틀고 문이 폐쇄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보다 어떤 면에서는 여름에 가면 매장에 펌 냄새가 아주 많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기적인, 어, 이런 환기를 통해서 그런 냄새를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세대 간의 어떤 가치관이 부딪히지만 모두 사실은 옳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조화를 이뤄라. 무엇보다도 고객 지향적인 입장에서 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고객에 맞는 매장의 온도를 설정하는 것이 좋을 거다라는 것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삶에서 부딪히지 말고 그 부딪히는 상황을 잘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